안녕하세요 여러분. 그린입니다. 지금 운고로 분화구의 퀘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제 우차를 잡아오래요.
무슨 일이시오? 우린 반드시 다시 만나게 될 거야.
동굴 입구에 몹이 없는 거 보니까 누군가 사냥 중인 것 같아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어? 얘네 뭐야? 그냥 가네? 아무래도 누가 이 안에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아, 무서워. 아, 저분이 돌아다녀서 그렇구나. 차근차근 몹을 다 잡고 동굴 제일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 빨리 우차를 잡고 퀘스트 완료 후 이곳을 떠나려고 합니다. 혹시 모르니까 얼덧 마르 출동! 아, 여기 왜 왔어? 철수. 어? 저 하얀색 고릴라 뭐야? 아, 일단은 후퇴. 희귀인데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빨리 우차를 잡읍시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우차 빨리 죽어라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얘는 잡아야 되나? 흰색이라 이쁘긴 한 것 같은데.
과방이 가득 찼습니다.
Job's done.
얘도 뭔 스킬이 있나? 아, 물기 7레벨? 아, 이걸 그냥 잡어 말어. 사냥꾼의 테이밍 기준은 단 하나. 간지가 나느냐 마느냐죠. 그래서 저 흰 고릴라를 테이밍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마르를 버릴 순 없으니 야수관리인한테 다녀와야 되는데 이것들을 다 잡을 수도 없고, 아, 일단 죽쳐! 자, 애들 좀 보내고.
자, 다시 갑시다. 아, 입구 좀 누가 다 잡아놨으면 좋겠다. 아, 그대로 다 있네? 망했죠? 자, 일단 최대한 이거 드루윌인데? 아, 어떡해? 만렙이시네. 감사합니다. 부끄러우니까 빨리 도망칩시다. 도와주셨던 분은 잘 가신 것 같고 저는 빨리 야수관리인을 만나야겠어요. 마샬의 야영지에 야수관리인이 있던가요? 있어야 되는데. 아, 없나 보다. 아, 일단 가재짠이라도 좀 갔다 와야겠어요.
시간은 금이야, 친구.
그래, 금이야, 빨리 좀 보내줘.
나한테 볼일 있어?
제가 지금 마음이 엄청 급합니다. 마루를 맡기고 간 사이에 누군가가 퀘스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사냥을 한다거나 해서 아까 그 흰 고릴라를 잡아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자, 마루 잠깐 쉬고
재밌군요.
예전에 잠시 테이밍 해봤던 릴라가 출동하겠습니다. 아, 릴라 식성 까다로워서 한 번도 안 데리고 다녀봤는데 게다가 49렙이에요.
반갑습니다.
얘랑 그 동굴 돌파할 수 있을까요?
또 봬요.
자, 우리 릴라 어디 실력 좀 볼까? 조금만 뒤로. 얘 뭐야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오, 릴라 좀 하는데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마나가 부족합니다.
아이고, 우리 릴라가 죽었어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릴라랑 둘이 어찌저찌 정리하면서 우차가 있는 근처까지 왔는데 우크로크가 있어야 될 텐데 있다!
릴라 잠깐 동안 수고 많았다. 잘 가. 이제 우크로크를 테이밍해 보겠습니다. 아, 왜 자꾸 멀리 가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자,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테이밍 되겠죠? 뭐야?
마나가 더 필요합니다.
시간 끝났는데 안 된 거야? 아, 다시. 어? 일단 죽쳐. 아, 당황스럽네. 물도 없는데. 아, 애매하다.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.
왜 안 눌려?
마나가
아, 마나가 없어요. 망했다.
별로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오! 오, 됐어. 제발. 설마. 됐다. 아, 또 안 되는 줄 알았네. 자, 빨리 튑시다. 피도 없고 물약도 없고 이럴 때는 빨리 도망가야 돼요. 아, 나가는데도 젠이 됐네. 자, 귀환합시다. 그만하라. 걸렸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오늘 왜 이렇게 뭔가 순탄하지 않지? 어그로는 또 왜 이래? 이럴 땐 다 비장의 무기가 있죠. 아, 맞다. 얘 포효를 안 배웠지? 빨리 잽싸게 포효를. 오케이. 이젠 괜찮겠지. 아, 철수. 이 와중에 물기 7레벨을 습득하였습니다.
이제 귀환을 좀 해서 과일 상인을 좀 찾아봐야겠어요. 아포를 한 바퀴 돈 것 같은데 얘가 알려주려나?
안녕하세요.
없네.
잘 자세요.
아이언포지엔 과일 상점이 없나 봐요.
반가워요.
그 와중에 얘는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? 큰일이다 진짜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아, 얼굴은 과일 안 먹게 생겼는데.
안녕히 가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저기 혹시 과일 상인 보셨나요? 저기요.